안녕하세요. 대만살던 아저씨입니다. 이번에는 과학계를 침묵시킨 초능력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당신의 생명이 끝날 무렵 천국에 들어가기를 고대합니까? 인간의 삶이 끝난 후 죽은 사람은 꺼진 램프와 같다고 생각하십니까? 천국과 영혼의 세계, 지옥이 존재할까요? 정말 존재한다면 그래도 죽음을 두려워해야 할까요? 1745년 4월 영국의 한 호텔에서 신비한 남자가 나타나서 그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을 인간의 사후세계, 즉 영적 세계로 데려갈 것입니다. 함께 영적 세계를 여행하겠습니다. 거기서 보고 들은 사실을 그대로 적어 현실 세계의 사람들이 영적 세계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20여 년 동안 그는 자신의 몸을 세상에 남겨두고 껍질 없는 영체가 되어 인간의 세계와 영적인 세계를 반복하여 드나들었습니다. 그 후 그는 영적인 세계에 들어갔을 때 보고 들은 것 또는 영과의 접촉에서 얻은 체험으로 천국과 지옥이라는 책을 출판하였습니다. 그는 당시 인간의 지식과 학문을 통달했으며 물리학, 광물학, 철학, 경제, 의학 분야에서 뛰어난 공헌을 했습니다. 그는 20세기 뇌 생리학의 기본 이론을 제안하였고 물질은 에너지다라는 아인슈타인과 같은 이론과 인식을 가졌으며 20세기 제일 위대한 발견 유전자 DNA를 지적한 스웨덴 과학자 에마누엘 스베덴보리입니다. 스베덴보리는 상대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편이지만 영국 및 미국 백과사전을 찾아보면 그에 대한 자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그가 유럽과 미국에서 얼마나 유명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후대에 깊은 영향을 미쳤으며 미국의 정신분석 전문가 카를 구스타프 융, 작가 헬렌 켈러, 시인 랠프 왈도 에머슨, 독일 시인이자 극작가 볼프강 폰 괴테, 미국 정치학자 벤저민 프랭클린 등은 모두 그의 책을 극찬했습니다. 그는 20개 이상의 각각 다른 분야를 통달했으며 아인슈타인과 뉴턴처럼 과학 연구가 한계에 도달했을 때 신학으로 전환하여 더 높은 진리를 전했고 후대를 위해 더 참된 자료를 남겼습니다.
20세기에도 인류가 생명의 신비를 탐구하도록 인도하는 등 인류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스베덴보리는 내가 경험한 것은 세상에서 드물어서 많은 사람이 그것을 믿지 않겠지만 나는 강한 자신감을 느낍니다. 이 책을 읽은 후 사람들이 모든 것이 사실임을 믿게 되리라 확신합니다. 모든 사람, 심지어 영은 영원히 존재하며 사람들은 언젠가 우리 인간 세계 외에 영의 세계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스베덴보리 그가 묘사한 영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야? 나는 이미 죽었는데 아직 살아있는 느낌인데. 세상을 떠난 지 15일이 채 안 되는 스웨덴 왕 칼 12세가 자신을 꼬집었습니다. 아야, 아직도 아프다. 이것이 내가 아직 죽지 않았다는 증거가 아닌가. 나는 아직 살아있다. 막 중간 영계에 들어간 대부분은 이 환상을 가질 것입니다. 스베덴보리는 중간 영계는 사람이 죽으면 먼저 도착하는 곳, 즉 천국도 지옥도 아닌 천국과 지옥의 중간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대부분 이곳을 통과해야 합니다. 육체에서 빠져나온 영이 중간 영계에 들어가면 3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살아있을 때의 외형을 제거하는 것이고, 두 번째 단계는 내적인 영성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며, 세 번째 단계는 천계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교육받는 것입니다. 중간 영계의 환경은 인간의 육체적 세계와 매우 유사하며 하늘, 산, 물, 숲, 번화한 도시 거리와 시골 풍경이 있으며 시각, 청각, 미각, 후각, 촉각이 있습니다. 생각과 판단, 감정에 특별한 변화가 없으며 인간 세계와 너무 유사해 사람들은 자신이 살아있다고 착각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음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스베덴보리는 이 책에서 인간이 세상에 한번 사람으로 태어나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 삶이 끝나면 옷을 벗듯이 인간의 몸을 벗어버리며 마치 나비가 누에고치를 뚫고 나오듯 인간의 영은 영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주변이 점차 변합니다. 세상에 살아있는 친척을 찾고 싶지만 그들은 찾을 수 없고 막 돌아가신 친척들이 나타나 상봉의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그때 나는 이미 죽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처음 영계에 도착했을 때 모든 사람의 영체는 여전히 인간 세상의 이미지를 유지합니다. 머지않아 인간 세계의 모습은 사라지고 점차 내면의 진정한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이나 타인의 내면의 모습을 볼 수 없습니다. 진정한 자아는 실제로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었더라도 내면이 지옥형이면 영계에서는 점차 추악해질 것이고, 천상형이면 이 세상에서는 평범한 모습이었더라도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이것은 중국의 고사성어 상유심생이라는 말과 매우 일치합니다. 이 말은 겉모습은 마음에서 나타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검사 천사가 나타나 이 영이 죽기 전에 무엇을 했는지 살펴보고 그가 하늘의 천사가 될 것인지 지옥의 영이 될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는 사람은 선한 영이든 악한 영이든 바로 1단계를 통과하고 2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중간 영계에 머무는 기간은 다양하며 첫 번째 단계는 기껏해야 1년을 초과하지 않습니다. 어떤 영들은 일주일도 못 되어 천사에 의해 천국으로 인도되거나 발을 위로 머리는 아래로 하여 지옥에 던져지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살아있는 동안 자신을 가장하는데 특히 능숙하며 검사 천사의 검사를 통해 위선을 밝혀야 하므로 수년이 소요될 때도 있지만 30년을 넘지는 않습니다. 스베덴보리가 만난 영혼 중에 살아있을 때 악하고 온갖 나쁜 짓을 다 하던 사람이었지만 인정하지 않고 선한 영혼인 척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검사 천사가 그의 어린 시절부터 죽기 전까지의 그의 삶을 영화처럼 모두 보여주었고 그가 기억하지 못한 범죄의 세세한 사항까지 놓치지 않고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 후 영혼은 그 자리에서 지옥으로 떨어졌습니다. 세 번째 단계에 도달하는 영들은 다른 천체 공동체의 천사들로부터 체계적으로 교육을 받게 됩니다. 가르치는 장소까지 특별히 지정되고 착한 영혼은 성격과 배경에 따라 맞춤형 개인 교육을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 천국의 중간층에서 가장 낮은 곳에 1층 천국이 있는데 인간 세상에서 성장해 죽어서 영의 세계에 온 사람들은 이곳에서 교육을 받습니다.
또 다른 예로 평생 착한 삶을 살던 사람들은 천진무구하고 악하지 않습니다. 그들 중 대부분은 교육을 받지 않았거나 문명화되지 않은 것으로 아프리카의 영들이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합니다. 또한 무슬림과 비일신교 신자들이 천국에 올 때 그들도 그들에게 맞는 방식으로 가르침을 받게 됩니다. 어린 시절에 하늘에 온 영들은 거짓 종교나 세상의 악의 영향을 받지 않았고 명성과 부의 욕심에 오염되지 않아 그들은 천진무구하여 가장 높은 층차인 세 번째 천국의 천사로부터 교육을 받게 됩니다. 천국의 교육은 생명의 본질에 대해 교육을 받게 됩니다. 학위나 자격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천국의 삶에서 실천할 수 있는 사랑에 대한 진리입니다. 전통적인 기독교 교리에서 삼위일체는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러나 스베덴보리는 천국에는 삼위 개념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주님이 천국이시고 천국이 주님입니다. 천국은 전체적으로 한 사람과 같고 이것은 아직 세상에서 알려지지 않은 비밀이지만 천국에서는 보편적인 인식입니다. 이것은 갠지스의 모래에 열 방향으로 삼천 대천 세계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의 부처님의 세계라고 불립니다. 즉, 부처님의 세계는 부처님 자신이고 다른 부처는 없으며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 한 분입니다. 라는 불교 경전 대지도론에서 말하는 것과 매우 유사합니다. 스베덴보리가 묘사한 천국은 신성한 성과 진리가 결합되어 있어 천국의 모든 것에 생명과 활력을 준다고 합니다. 천국은 무한한 다양성을 가지고 있으며 크게 천상의 왕국과 영적 왕국의 두 왕국으로 나뉩니다. 일반적으로 천국은 신의 왕국이라고 불립니다. 주님의 깊은 신성을 받아들이는 천사를 천상의 천사라 하고 깊지 않은 신성을 받아들이는 천사를 영적인 천사라고 합니다. 천상의 천사는 상위의 높은 천사입니다. 천국은 완전히 다른 3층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천사는 3층, 영적 천사는 2층, 바깥 하늘은 1층입니다. 그곳에는 자연 천사가 있습니다. 세 천사는 층별로 차례로 연결되어 있으며 상호 의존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층마다 안팎이 있고 안의 천사, 밖의 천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사가 궁극적으로 어느 하늘에 속하는지를 결정하는 것은 내적 속성입니다. 천국에서 사람을 모으는 것은 선장군, 모든 선의 근원이신 주님이십니다. 천사는 스스로 모이지 않습니다. 천국의 각 층에는 여러 종류의 선이 있습니다. 각 천사의 성과 믿음의 차이에 따라 같은 층에 있는 천사들이라도 서로 다른 크기의 집단으로 나뉘게 됩니다. 각 집단의 중심에는 그들 중에서 자비, 지혜, 영리함이 제일 뛰어난 천사들이 살고 정도가 낮아질수록 원을 그리며 중심을 둘러싸면서 나머지 천사들이 살고 있습니다. 같은 종류의 천사들끼리는 자신의 가족과 같이 지내며 자유롭고 즐거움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천상의 교육을 받은 후 그 졸업식은 매우 웅장하고 극적이라고 합니다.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영혼들은 자신의 계급에 맞는 옷을 입고 이 순간부터 천사라는 칭호를 받습니다. 천사의 의상은 순백의 주단으로 만들어진 긴 옷이고 영적 층차의 차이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 치마는 영적 수준에 따라 광채가 다른데 영적 수준이 높을수록 더 눈부신 광채를 냅니다. 새 천사들은 천국의 많은 집단에서 온 천사들로부터 따뜻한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의식이 끝난 후 영은 하늘로 올라갈 것이며 각자는 세상이 꿈꾸는 것보다 더 화려하고 아름다운 거처이자 천국에 있는 영의 새 집인 자신의 집단에 정착하게 됩니다. 원래 그곳에 살았던 천사들이 가족이 되고 삶은 세상이 상상할 수 없는 행복을 누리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천국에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겁니다. 그러나 천국으로 가는 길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스베덴보리는 오만한 영을 만나기도 했는데 그는 자신이 독실한 기독교인이며 평생 기도와 금욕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반드시 천국에 들어갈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내가 천국에 못 들어가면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나? 내가 못 들어가면 천국이 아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오만함을 깨칠 수 있도록 검사 천사는 먼저 그를 제일 낮은 층차의 천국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천국의 빛에 찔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정신을 잃고 죽을 것 같은 고통을 느꼈으며 천사가 발산하는 사랑에 그의 내면은 타는 듯한 아픔과 심한 고통으로 원래 자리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검사 천사는 말했습니다. 천국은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진리와 사랑이 몸에 뿌리를 내린 사람만이 천국의 빛과 열을 견딜 수 있습니다. 사랑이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다시 가보시겠습니까? 천국은 어떤 방문객도 거부하지 않습니다. 그는 아닙니다. 내가 가야 할 곳으로 가겠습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중간 영계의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인간 세상의 대인관계와 인연은 더는 영향력이 없습니다. 인간 세상에서 축적된 지위와 권력, 명성은 여기에서는 아무 쓸모가 없게 됩니다. 여기에서 선령과 악령은 분명히 분리됩니다. 여기에서는 심판이나 변호가 필요 없고 천국과 지옥의 갈림길에서 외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야 할 방향과 길을 자신이 결정하며 자신의 영체 변화는 모든 것을 설명합니다. 인간 세상에서의 일생은 사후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나님과 구세주를 믿으면 무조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오로지 인간 세상에서만이 노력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스베덴보리는 천국은 기독교인만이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인간 세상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이라도 반드시 천도 법칙과 관련 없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는 여러 가지 이유로 종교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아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에 양심을 심어주셨습니다. 양심은 창조주께서 사람들의 마음에 보내신 신의 메시지입니다. 양심은 사람들에게 천국으로 가는 길을 가르쳐주고 외딴 지역에 사는 미개한 사람들이라도 양심을 유지할 수 있는 한 천국의 문은 여전히 그들을 위해 열릴 것입니다. 영국의 심령 예언자인 파커가 세상 종말을 위한 해결법은 인류의 양심이라고 예언한 것이 생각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예수님의 좌우에 십자가에 같이 못 박힌 강도들이 있었습니다.
왼쪽의 강도는 예수님을 조롱하며 당신이 정말 구세주 그리스도라면 왜 자신을 구하지 않습니까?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자신과 우리를 구하시죠. 라고 말했습니다. 오른쪽 강도는 왼쪽 강도를 큰 소리로 꾸짖었습니다. 우리는 나쁜 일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처벌을 받는 것인데 이분은 뭘 잘못했습니까? 그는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예수님, 당신이 하늘나라로 갈 때 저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강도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너는 나와 함께 천국에 갈 것이다. 예수님과 함께 첫 번째로 천국에 올라간 사람은 몇 년 동안 예수님을 따랐던 베드로도 아니고 복음을 전하려고 노력을 아끼지 않았던 사도 바울도 아니고 예수님과 전혀 관계없던 강도였습니다. 지옥에 떨어져야 할 강도는 생애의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만나 진정으로 회개하여 거듭날 기회를 잡은 것입니다. 인간의 몸이 있어야 영원히 성장하거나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인간 세계에 사람의 몸이 있어야만 모든 죄를 깨끗하게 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인체를 소중히 여기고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 영혼이 성장하도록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믿고 남을 사랑하여 영적인 성장을 이루면 인류 사회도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정화될 것입니다. 세상에서 천도의 법을 지킬 수 있다면 이미 천국에서 살기 시작한 것인데 세상을 떠날 때 어디로 갈 수 있겠습니까? 천국과 지옥은 각 민족마다 다릅니다. 그러나 천국에 갈 수 있는 선량한 표준만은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지난 영상 천당과 지옥에서 동양의 지옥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안 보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